오늘 이 모임 가만 보니까 완전히 조씨판이군요.
아, <laughs> 그렇네.
어, 어, 근데 그 두 분 다 저는 이렇게 개인적으로 참 좋은 후배들이다라고 생각해 왔습니다.
예.
그래서 오늘 이 모임이 있을 때도 군말 없이 기꺼이 참여하고 싶다라고 얘기했습니다. 어, 글쎄요. 제가 지난 이월 달에 에, 런던에 한 일 개월간 있으면서 이런저런 좀 기회를 가졌습니다. 근데 어, 크게 많은 분들이 어, 이 저기 우파가 그래도 어떤 조직력을 갖고 움직이는 유일한 단체가 이게 아니냐. 아, 그래요. 그러면서 굉장히 고맙게 생각하는 걸 봤습니다.
네.
어, 물론 또 반대 여론도 있더군요.
예, 뭐.
근데 에, 그러면서 해외에서의 여론이 굉장히 좋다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요.
네.
저는 투표일에는 막상 이 좀 힘을 합해야 될 것 아닌가 이 생각을 했는데 마누라가 옆에서 어디 찍어야 된다는 거예요. 어, 제가 정치학을 했지 않습니까? <laughs> 아, 그런데 옆에서 아주 강력하게 얘기하는 거예요.
어. 예.
그래서 조금은 얼떨결도 겸해서 <laughs> 우리 두 사람이 같이 찍었거든요. 아, 근데 표가 그렇게 나올 줄은 정말 예상 밖이었습니다.
예.
그리고 우리 저 조성수 박사는 어, 아무래도 국회 한자리 하지 않을까 뭐 이런 기대를 하는데 아, 이 형편없이 표가 나왔어요. 그래서 이게 뭐, 뭐 문제가 있겠구나 하는데 지금도 아직 그 구체적인 설명은 안 나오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. 그래서 오늘 상당히 좋은 우리 동문들 모두 만나고 우리 정 총장님이나 또 이 차관님 이렇게 뵙게 돼서 아주 반갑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. 부장로님 오셨.